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데빌메이크라이 파이브 단테 로얄가드를 연습하는 방법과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테 로얄가드는 단테의 방어기술이자 무적기술입니다. 이 기술을 잘 이용하면 스타일 포인트를 잃지 않고 쉽게 triple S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로얄가드는 단순하고 움직임이 큰 적을 상대로 연습하면 개념을 금방 알아낼 수 있습니다. 어, enemy 세팅은 어, 이렇게 들어가서 동작을, 적 동작을 켜주시고요. 어, 라이엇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라이엇을 선택하시고 어, 라이엇은 공격 모션이 크기 때문에 어, 블록 타이밍을 쉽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디티 게이지를 먼저 채워주세요. 저 같은 경우는 그 영상 때문에 디티 게이지를 먼저 좀 준비를 해뒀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그 B 버튼만 스타일, 어, 스타일, 로얄가드 스타일을 유지한 채로 B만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이런 식으로, 어, 단테는 무적 상태가 되는데요. 대신 디티 게이지를, 디티 게이지가 이제 세 대를 맞으면 한 칸이 소모가 됩니다. 뭐 기술마다 디티 게이지를 한 칸씩 소모하는 기술도 있습니다. 그리고, 음, 다음은 로얄 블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얄 블록은 정확한 타이밍에 그 가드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만큼 몹의 그 패턴을 알아야 되는데요. 기다리셨다가, 아이고, 놓쳤네요. 정확한 타이밍에 B 버튼을 누르면 디티 게이지가 오히려 그 차게 됩니다. 그렇다면 디티 게이지는 로얄 블록, 블록으로 채우고 내가 로얄 블록을 못할 것 같을 땐 그냥 블록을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. 돌면서 움직이겠죠?
이런 식으로 블록과 로얄 블록을 연습하시면 됩니다. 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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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 이게 성공했을 때 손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이고, 다시. 이게 스타일 포인트가 막 올라가면서 그 영어로 스타일을 계속 알려주잖아요. 내가 내 등급을 알려주잖아요. 이래서 손맛이 굉장히 찰져요. 이게 진짜 내가 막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와, 들어와. 내가 막을 거야. 내가 막는다. 아이고, 실패. 내가 막을 거야. 아, 진짜 이 손맛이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실패했을 때는 진짜로 밋밋하고 성공했을 때는 진짜 손맛이 좋습니다. 꼭 블록과 로얄 블록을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식으로 누른 상태에서 돌아다녀도 돼요. 따다당 하면서 막 맞거든요. 땅땅땅. 그쵸? 그래서 아, 이게 꼭 블록을 하다가 로얄 블록을 하려고 하면 못하게 돼. 이런 식으로 들어와. 아, 시원시원. 막는데 왜 시원시원할까요? 그만큼 손맛이 좋아서 시원시원한 것 같습니다. 아, 짜릿짜릿. 다음에는 어, 이 모아둔 로얄 게이지를 소모하는 릴리즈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.